아빠는 이 침대에서 잘란다 그러면. 아, 좋네. 아, 편하다. 아, 시원하네.
뭉치의 개팔장팔.
뭉치, 엄마 이제 보내줘. 아니, 갑자기 <laughs> 이 시간에 그걸 하면 안 되고. 엄마도 쉬어야 될까, 아이가.
뭉치 잘 자. 엄마 갈게.
오늘 하루 불태웠다. 어? 아니, 내 주먹 자랑한다고. <laughs> 이 계절은 씨, 깔깔이가 말이가 그리가. 어. 뭉치야, 니 때문에 아빠는 추워 죽겠다, 추워 죽겠어.
뭉치 잘 자. 안녕. 가지마. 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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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고. 말 알아듣는 것 같다 진짜.
응. 뭐 이게 무슨 일이고? 아니, 일이 엄마를 안 보내주면은, 아, 아빠랑 엄마랑 지금 둘이 자면 위험해, 안 돼.
뭐 안 위험해.
어?
<laughs> 하나도 안 위험해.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.
우리는 전체 관람 가거든. 뭉치 엄마 보내주자.
안녕.
들어가.
응.
뭐 이러고 있나, 뭉치? 뭐 간곡히 아빠한테 부탁할 일 있나? 뭉치 창문 열어놨다. 일로 와. 뭉치 일로 와. 아니, 그만하고 일로 와. 뭉치 일로 와. 니 자리로 가. 어. 일로 와. 일로 와. 요 시원하게 있어. 뭐고? 니가 이거 와 앉아있노? 어? 이 새끼 이거 폭신한 건 알아가지고. 어? 뭉치 니 자리 가 빨리. 어? 어, 이 자식 이거 진짜 얼탱이가 없는 자식이네. 양치하고 왔더만 오대 주인 자리를 뺏는다대 걔가. 어?
안 그래도 아빠 지금 안방에서 쫓겨나가지고 서럽 죽겠구만. 하다 하다 침대까지 빼서 먹네 걔가. 니가 요 작기가 그라모. 니가 요 자라. 아빠는 이 침대에서 잘란다 그러면. 아, 좋네. 아, 편하다. 아, 시원하네. 아이고, 시원하다. <laughs> 봐라, 니 침대가 더 좋지? 어? 왜 이러노? 깜보나. 아이, 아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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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거 자야 되겠다. 아이고, 좋네. 어? 이 도둑놈 심보 아이가 도둑놈 심보. 어? 니 침대는 뺏기기는 싫은데 내 침대는 하고 싶고. 어? 이 새끼가 이거. 어? 뭉치, 같이 자고 싶어서 그랬어. 그럼 일로 와. 아빠랑 자자. <laughs> 같이 잘까? <laughs> 아니, 이불을 덮어야 될까 아이가 아빠가. 일로 와. 아니, 일로 와. 일로 나와. 옳지. 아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뭉치 일로 와. 뭉치 일로 와. 봐라, 덥지? <laughs> 니 침대가 짱이라니까. 나중에 덥다고 간다 고마 아빠 안 보내줄기다. 이리 안고 자자 우리.
뭉치의 개팔상팔.